촬영해서 인터넷에 올려도 되겠다.
음, 이건 진짜 올려도 돼.
자연의 신비야?
땡벌의 집념.
뭔가 팠어, 팠어, 팠어. 대박이다.
지금 뭔가 주물리냐?
응.
아니, 이게 막 계속 이렇게, 이렇게, 이- 이렇게 파고 있어.
그,
안녕하세요.
가시는 거예요?
저 집에 가야죠.
저녁 식사는?
어?
우리만 놓고 가시는 거예요?
아, 아버지는 위로 올라가셨어요. 아버지가 하시니까.
아, 아이고. <laughs> 덕분에 케이크 잘 먹었어요. <laughs> 가세요.
오, 오, 오.
고기 잘라서 말고 있어.
그러니까.
이렇게 채워지면 밀고 가는.
자기가 들 수 있는 만큼 들고 가는 것 같아.
어머, 너무 신기하다.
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. 일하시는데 움직이지 마.
일하시는데 움직이지 말래. 나 나가면 진짜 날라갔지. 우리 이렇게 도시락 되는데.
날라가면 안 돼.
그나저나 이거 동영상 확대 잘 된다.
그게 잘 듣네, 그거.
이야.
어머, 세상에. 너도 먹고 살기 얼마나 힘들겠나, 이 더운데. 먹을 게 없으니까.
아, 크기가 얼마나 돼?
어머, 그래도 이렇게 이 정도는 돼.
경단 크기가?
자기 가슴만 해.
아, 그거 어떻게 들고 가려고?
꽤 해. 그니까.
지금 그 비둘기탕, 패총 비둘기탕,
음, 그만큼.
아니, 근데 얘네한테도 이렇게 주워 먹을 게 많이 없지 않나?
참돔탕보다 크고,
이때도 하고.
말고 있어, 말고 있어.
어머, 어머.
다 끊어갔어.
어머, 동그란해지네.
응.
세상에. 저 발로 잡는 거 봐, 이?
어. 됐어, 됐어, 됐어.
어머,
어머,
됐어.
다리 앞서 이제
어머,
어머, 어머, 어머.
날아가는 거야, 이제 묻었으면.
어머. 저 무거워서 어떡해.
<laughs> 너무 귀여워.
야, 또 뜨냐?
아니, 뭔가 많은 것 같은데?
마무리 작업하고 있어, 마무리 작업.
거기서 또, 또 뜨면, 아니야, 또 뜨면 제가 주, 주워갈 수가 없는데?
또 뜨는 것 같아. 못 나눌 것 같은데?
다리가 모자라. 아니야, 뭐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줘봐.
내가
아니, 근데 왜 또 뜯던 데서 안 뜨고 딴 데 가서 자꾸 뜯어?
수분이 없나 보지. 많은가 보지, 수분이.
어, 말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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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았다. 말았어, 말았어.
이야. 어머, 대박, 대박. 어머, 어머.
어, 어, 아니야, 여긴 아니야, 여기, 여기 아니야, 여기, 여기, 여기 아니야, 저리, 저리, 저리. 아,
얘를 제, 계속
그대로다.
여기 아니야.
찍어야지, 쟤를.
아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
못 잡아, 저거는.